참 좋아야지, 그럼. 왔다!
この魔力を存分に使える。
어, 젤리코? 어, 젤리코 나왔다! 설마 이거 본주님 젤리코 있는 거 아니죠? 젤리코 지금 와, 그만해! 네. 이백오, 아, 백오십 다이아 오 회 뽑기고요. 어, 제가 제일 사랑하는 곳으로 가겠습니다. 저의 사랑 엘리자베스가 있는 챕터 투의, 어, 우리만의, 어, 달콤한 은신처로 가서, 어, 뽑기하고 덱 상담까지 해서 마무리 지어드릴게요. 음, 매일매일 술은 세 번씩. 음, 빠네아일 나오잖아요. 빠네아일. 음, 생은 사 셋일걸요? 이 셋은 효과가 없어요. 사 셋부터 효과가 있지. 아이템도 제가 한번 정리해갖고, 어, 유튜브 영상이나 아니면 공약 글로 해서 올려드릴게요. 오케이. Yes. 이거 왜 이게 이렇게 그래픽 깨지는 것 같지? 너무 퀄이 좋아서 선이 많아서 그런가? 자, 기회가 몇 번 없으니까, 예, 아, 밀착해서 할게요. 자, 에스에스알. 일단은 덱 정리는 다 뽑고 나서 시작하겠습니다. 덱 정리는 다 뽑고 나서. 자, 얼마나 나오나 봅시다. 어떻게 나오나 봅시다. 길선더는 방방방도 괜찮대요. 예, 맞아요. 방방방도 좋다고 들었어. 일단 팔은 치웠는데, 아, 손에 들고 있는 게 나무까지네요. 식목일인가? 머리통 정수리에다가, 저 괴물시키 정수리에다가 시-, 나무 심어버리고 싶네, 오늘. 어, 뽑기 좀, 영, 시원찮아갖고. 자, 그러면 소세 요자에다 한번 쏴보겠습니다. 그래, 그래. 밀어붙여. 아! 저 스토리킹 유알 올렸어요, 민규님. 시부레. 첫 판부터 장난질이냐? 첫 판부터 장난질이야. 아, 이 캐릭은 제가 봤을 때 뒤쪽은 어울리지 않는 캐릭인 것 같아요. 아, 아침이니까, 어, 아침이니까 뒤쪽은 삼가할게요. 음, 뒤쪽은 삼가하고요. 어, 낮에는 또 멜리오다스가 또 낮저밤이거든. 어, 낮저밤이니까, 어, 엘리자베스 오른쪽에서, 어, 오른쪽 손을 좀 써갖고, 어, 요 자리 또 괜찮지. 어, 요 자리가 또 어제 명당 자리지. 어제 대리뽑기 에스에스알, 어? 세 장 뽑았던 그 명당 자리 아니야.
어? 그 자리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뭐 에스에스알 띄우는 거 뭐 어렵지 않잖아. 어, 일단 칼 들고 있어. 정상적, 어, 눈빛 달라. 그렇지. 어따, 팔까지 치웠어, 야. 여기서 반짝반짝이로 나오면은 그냥 에스에스알 확정이지. 반짝반짝이 나오나? 반짝반짝이? 쏘세요, 반짝반짝이? 아하, 당기세요. 노랭이도 괜찮거든요. 어, 노랭이 당기세요에서도 에스에스알이 나와. 쓰리, 투, 원! 어, 비겼어. 나쁘지 않아. 아, 아, 안 나왔다. 다섯 번 기회였는데. 두 번 썼단 말이야. 세 번 남았잖아. 아, 길라 나왔어. 어, 길라 좋아. 어, 이 년 보너스. 어, 길라 좋아. 길라. 데길라. 길라 좋아. 아, 길라 좋아. 나쁘지 않아. 어, 나쁘지 않아. 아, 에스에스알 뭐, 다섯 번 뽑기에서 두 번 나오면 되잖아. 응. 어, 아, 뭐 두 번만 나오면 되잖아. 뭐 어려운 거라고. 내가 해낼게. 좀만 믿어, 나를. 세 번 안에 에스에스알 두 번만 뽑으면 되지, 뭐. 오늘은, 어이, 멜리, 엘리자베스가 좀 나은가? 요 자리에서 해볼까? 사, 샤! 주인 속은 타들어가고 후회 중. 닥쳐. 네, 저는 뭐, 우리 채팅금지 스바니. 닥쳐. 감사합니다, 스바님 응원해주셔서. 고사랑 길선더가 같이 붙어 다니는 듯. 그 고사랑 길선더랑 같이 쓰는 게 나아. 아이고, 좆됐다. 약간 불안한데, 이거? 아이고, 좆됐다. 진짜 좆돼버렸다, 야. 아이고, 좆돼버렸다, 이거. 아이고, 좆돼버렸다, 이거. 아이고, 좆됐다, 이거. 아이고, 어떡하냐, 이거. 에스에스알 안 나오면 어떡하냐, 이거. 야, 쪽팔려서, 이거. 재물인가? 지금 뽑혀야 되나? 조용히 하세요. 재물이라니요. 어허, 못하는 말이 없어! 재물이라니!
두 번 남았는데, 두 번이면은 에스에스알 확정이거든. <laughs> 지금 뽑아야 되나? 아니! 아무도 뽑지 마! 여기서 방금 똥 쌌으니까 여기서 한 번 더 하면 될 것 같아. 똥 한 번 쌌으니까. 원래 똥 싼 자리에서 꽃이 피는 거거든. 자리만 자꾸 옮긴다고 좋은 게 아니야. 똥 싼 자리에서 꽃이 피는 거야, 거름이 돼서. 이번에 확정되고 하나 뜨면 조용히 하세요. 기분 안 좋으니까. 싸울래요? 마장, 마장 뜰래요? 아주 그냥?
주신애님 추천 감사합니다.
아이고, 주신애님 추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나쁘지 않은데? 노란색이면? 내가 오늘 에스에스알 뽑은 자리가 대체적으로 요자였어. 안녕하세요! 가자! 야무르드! 아, 좋됐다, 씨. 한 번 똥인 자리는 그냥 똥이에요. 똥은 그냥 똥입니다. 옌병하네, 아주. 좋됐다, 이거. 에스에스알 확정밖에 안 남았네. 옌병 브래지어 또 나왔네. 아유. 아유, 디미럴. 아, 없는 거 나왔어. 야씨, 없는 거 많이 나왔다. 나니까 이 정도 뽑았지, 없는 거. 어. 주인님, 다시는 안 올 듯. 본주님 계세요? 본주님 미안해요. 제가 일부러 그러려고 그런 건 아니고요. 본주님 미안해요. 죄수 반. 하필이면 나와도 맨 마지막에 죄수 반을 봤어. 아, 대신 내가 다이아 하나 주워줄게, 본주님. 이거 내가, 어, 다이아 하나 주워줄게요. 뭐야? 봤어? 아, 이천 원이네. 어디 갔지? 어, 어디 다이아 있는데? 한 번 남았어요. 근데 한 번이 에스에스알 확정이란 말이야. 나 다이아 하나 주워줄게, 대신에. 아, 돈만 있어. 유알 첫 번째 재료 어떻게 구하냐고요? 스토리 퀘스트 깨다 보면 줘요. 아이고, 여기서 우유가 나오네, 예병. 다이아도 없어. 다이아 원래 있는데? 아, 이거 계정이 안 좋은 계정이었네. 어쩐지. 다이아를 안 주더라. 이 계정이 이상하네요, 본주님.
어. 계정이 이상하네요? 아, 내 계정은 막 박스만 까면 막 다이아 주던데 이 계정은 뭐 우유만 나오네요? 계정이 젖소 계정인 것 같은데 이거 저, 그치, 아침에 우유가 최고긴 하지? 안 돼, 아침에 우유 먹으면 떨다해. 아, 떨다해서 안 돼요. 아, 에스에스알 확정인데. 두 개는 나오겠지? 아, 잠깐만. 본주님, 혹시 원하는 캐릭 있나요? 내가 에스에스알 확정해서 원하는 캐릭터로 뽑아주면, 응? 그것도 괜찮잖아. 어, 그게 딴 거보다 나을 수도 있잖아. 쓰잘데기 없는 캐릭터 열 개 뽑는 거보다 본주님이 원하는 캐릭터 하나만 딱 뽑아주는 게 더 나을 수도 있잖아. 아, 뭘 뽑아야 될지 뭐라고 했다고요? 나도 그래? 나도 그래? 아, 저도 오늘은 초보이고 싶네요. 코인각이라고요? 아이, 참. 비트코인 바닥치는 소리 하고 계시네, 이분이. 가자! 에스에스알 확정! 두 장 줘라, 두 장! 두 장, 두 장! 아, 씨부레, 이거 또 하나 나왔네. 아, 이거 엑스에스알 확정이었어요. 오 하지 말아요, 오! 확정권이었어, 확정권. 이거 지나가던 개가 돌려도 에스에스알 나왔어요, 이거. 야, 아재킹각 나와. 이 새끼 안 되겠네, 아재킹. 이 새끼들이. 안 되겠네, 이거. 사람들이 말이야, 이 자식들이. 채팅금지. 이 자식들이. 아재킹 다 나와, 씨. 채팅금지. 와! 다 덤벼, 씨. 킹저, 씨. 다, 다 나와, 씨. 이 자식들이 이거 제물로 바쳐야 되나, 이 사람들이. 아, 아저씨, 킹저씨 다 나와, 씨. 다 제물이야, 씨. 다 제물이야, 씨. 어디서 이 사람이, 씨. 장난하지 마세요. 지금 본주님 속이 얼마나 타들어가는지 알아요? 내 속은 이렇게 꽃이 피는데? 사람들이 말이야.
눈알밤탱이님 추천 감사합니다.
그러면 안 돼. 막 사람들이 막, 어? 그런 식으로 막 하면 안 돼.
その弱さが敗因だ。
잘 가요. 어, 잘 가요. 아유, 먼지, 먼지. 에헤이. 먼지, 먼지. 어디서 파리가 꼬였네. 아이, 먼지, 먼지. 아이, 어디 파리가 꼬였나? 먼지가 날려. 자, 이번에 나올 것 같거든요. 아, 주전 멜리오다스 나왔고.
아, 그럼 비제이는 멘탈이 참 좋아야지. 그럼. 왔다! 어, 젤리코? 어, 젤리코 나왔다! 설마 이거 본주님 젤리코 있는 거 아니죠? 젤리코 지금 아, 나이스한데 이거. 젤리코 좋지? 요즘 또 젤리코 또 난리도 아니잖아. 아, 다행이다. 없는 거 나왔어. 아씨. 우후. 아, 이건 없는 거 나왔어. 아, 이거 좋지. 아, 다행이다. 아씨. 인생 조질 뻔했는데. 오씨. 어? 나의 그, 뭐랄까, 나의 이, 어? 명예에 스크래치 갈 뻔했는데, 스크래치는 피했네? 본주님 울고 계신가요? 본주님 안 울어요. 아니, 왜 멀쩡한 사람을 울려요? 단장 있다. 나이스하다잉. 덱 짜기 쉽겠다잉. 정답이 정해져 있네, 이 덱은. <laughs> 이거 덱이 정답이 정해져 있네. 기분 탓인가? 여기다 자리도 마련해 놓으셨네. 어, 젤리코 자리도 마련해 두셨어. 어, 젤리코 자리가 열려있네? 이거는 젤리코를 일단은 서폿에다가 놓고 키우셔야 돼. 음. 그 다음에 요정왕 킹 써주고, 얘 기본 덱 써주고요. 젤리코, 아, 이것도 내가, 이것도 내가 뽑았잖아. 아, 젤리코가 아니고 제리코라고요? 아, 그거 제가 그 혓바닥에 바람이 새서 그래요. 예, 저도 제리, 제리코라고 얘기하는 건데 젤리코처럼 들리는 거예요.
바바마마마님 추천 감사합니다.
예, 제 발음이 새는 겁니다. 어, 이 친구는 왜 인연이 없어서 그런가? 아, 이 친구가 인연인가? 이게 인연 보너스 없는 거잖아. 이걸 껴야지. 그리고 단장 멜류, 아, 얘도 이거네. 그래도 단장에 투자하는 게 나아. 어, 그 다음에 얘는, 얘는 또 인연이 없네. 야, 씨. 인연이 없는 덱이네, 이거. 뭐 아무거나 적당한 거 넣어주면 되겠지. 음, 레벨 높은 거? 저기 보이는 반킹은 뭐죠? 반킹이 어딨어? 응. 반킹이 어딨어? 네. 자, 요렇게 쓰면 되겠죠? 덱조합은 지금 보유하고 계신 카드로서 짤 수 있는 덱조합은 이 덱, 이 덱이 최고예요. 그리고 나중에 이거 자리 바꿔주세요. 지금 레벨업 할 때 경험치 빨아먹으려고 여기다 넣어놓은 거거든요. 근데 이거 만렙 달면은 메인 쪽으로 넘어오세요.
음, 이쪽으로 넘어오시면 됩니다. 네, 요렇게 쓰시면 돼요. 자, 다 됐습니다.